SBS 히어로물, 사이다 히어로물에 지금 계보를 잇는 거기 때문에 요거 궁금해요. 능력치 어느 정도입니까?
제가 본 배우 중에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아, 자, 그러면 단도직입적으로 여쭐게요. 김남길, 남궁민, 이제훈 씨와 비교했을 때 히어로 능력치 어느 정도입니까? <laughs> 지금 안보현 씨가 손을 꽉 부여잡고 있는데요. 네.
상상 그 이상입니다.
<laughs> 상상 그 이상이다. 그분들만의 또 히어로 능력치가 있다면 안보현 씨만의 히어로 능력치가 있을 것 같은데 그거 뭔가요? 필살기.
어, 저는
뭘까요?
warm and rich라고 생각합니다.
아, warm and rich, young and rich가 아니라 warm and rich요?
어, 실제로도 진이수 캐릭터와 굉장히 닮아 있는 면이 많고 음. 정말 엄청 따뜻한 사람이고 돈이 많은 사람이어서 <laughs> 물질적으로도 되게 저희 현장에 있는 스태프들과 배우들한테 <laughs> 잘 베풀어 주셔서 인기도 너무 많고, 그래서 저는 저희 드라마상 young and rich 캐-, 캐릭터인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 사람은 warm and rich형 리더형 히어로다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아, 맞아요. 우리 안보현, 안보현 씨는 진짜 그 뭐 진이수만큼 돈이 <laughs> 절대 많을 수는 없겠지만 마음은 진이수보다 훨씬 부자인 사람이기 때문에 warm and rich라는 말이 어떤 의미인지 지금 알 것 같습니다.